예.
이 우리 강영환 예비후보 사실은 지역에서 정치 활동을 이렇게 오래 하시지는 않으셨어요, 그렇죠?
지역에서 정치 활동을 오래 한지는 못했습니다.
네,
사실은. 근데 정치에 대한 관심은 대단히 높았어요. 특히 저는 이제 어떤 정치인으로서 무언가를 해야 되겠다 이런 것보다도 그 어떤 아젠다, 정치 아젠다에 대해서 굉장히 좀 관심이 많았고, 특히나 분권형 개헌, 분권형 개헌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았습니다.
네, 음, 음,
이천십 년 정도부터 본격적으로 그 우리나라에 지나치게 이제 그 청와대, 그다음에 이 정-, 권력이 독점되어 있는 그 구조를 좀 깨야 되겠다.
음, 음, 음,
또 팔십 년대 이제 헌법 이거 이제는 좀 물갈이 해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에서 분권형 개헌을 굉장히 좀 주장하고 활동을 했었습니다.
음, 음. 네, 그런 관심도 많으시고 말씀도 많으신 것 같은데 <laughs> 우리 시청자분들이 사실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선 그 강영환 예비후보가 어떤 분인지 변호사님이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지방에서. 네.
네, 저도 이렇게 찾아보면서 굉장히 이력이 다채롭다는 느낌 많이 받았는데요.
네. 음.
천구백육십육 년 삼월 십오일 대전 중구에서 출생을 하셨습니다. 중앙초등학교, 중앙중학교, 보문고등학교 졸업하셨고요. 서울대 외교학과 학사 졸업을 거쳐서 성균관대 언론정보대학원 석사, 그리고 대전대학교 행정학 박사를 수료하셨습니다. 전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지방투자산업발전특별위원장, 그리고 대통령직 인수위 지역균형발전특위 기획운영실장 등을 역임하셨고요. 또 대통령 비서실 행정관, 국무총리 비서실 공보비서관 등 여러 가지 또 다채로운 이력도 가지고 계십니다.
음.
그리고 어, 원래 사회생활을 보니까 제일기획이라고 하는 곳에서 차장으로 한 팔 년 정도 근무하셨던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그 뒤에 국민의힘 대전 중구 국회의원 예비후보로 지금 현재 출마할 결심을 하시고 대전대학교 행정학과 겸임교수, 지방시대 연구소 이사장도 하고 계십니다.
음. 되게 소개 마음에 드세요?
좀 요란하게 살았죠. <laughs> 요란하게 살았습니다.
<laughs> 좀 많이 요란하게.
예, 많이 요란하게 살았습니다.
<laughs> 네.
예.
제일기획이라는 회사가 광고기획사죠.
음. 아, 예, 맞습니다. 네네.
전공을 외교학, 언론정보학, 행정학 하셨는데 거기서 어떤 일 하신 거예요? 그럼 제일기획에서는?
어, 제일기획에서는 제가 이제 광고 기획을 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광고가 이제 제작 들어가기 전에 컨셉을 잡고 트렌드를 읽고 하면서 광고의 방향성.
음. 대표작. 대표작.
어, 여러분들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삼성 티비 명품 플러스 원이라는 있죠.
어, 옛날이다.
어,
어, 예, 예전 광고다.
<laughs> 옛날이다.
어, 저, 저 선수가 어떻게 나왔죠?
옛날이다.
어, 그런 거 있죠.
한자로 생긴 그 명품.
그렇죠.
어, 어, 그거 기억나네요,
예, 명품 플러스 원 티비.
<laughs> 응.
그게.
그 다음에 손빨래 세탁기 수중 강타 이런 거 런칭하고,
아, 저도 이게 그 연식이. <laughs> 아,
<laughs> 손발.
혹시나 옛날에 그 파브 뭐 이런 광고를 좀 했었습니다.
<coughs> 아이고. 화부. 옛날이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예.
제일기획에서는 그 부를 때 서로 막 프로라고 부르는 문화가 있어요.
음.
요즘 추세가 이제 프로라고 다 부릅니다.
네.
네.
음.
네.
야, 옛날이고. 근데 <laughs> 뭐 광고 기획도 하시면 전공이 다양하세요. 외교학 하셨다가 뭐 또 석사는 언론 하시고 박사는 행정학 하시고 특별한 뭐 이유, 이렇게 전공을 바꾸게 된 이유가 있어요?
그렇죠. 네. 아니, 그때 그, 그 특별한 이유보다도요.
응.
이제 원래는 사실은 저는 꿈이 국문학자가 되고 싶은 게 꿈이었었어요. 왜냐하면 저희 집안 자체가 아버님도 충남대 국문학과를 나오시고 국문학과를 졸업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국문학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나 했는데 어, 학력고사도 의외로 잘 받고 그러면서 그, 그 아버님께서 야, 국문학을 하면은 밥 굶는다.
음,
어? 밥 굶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저기 뭐 다른 데를 가라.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제 정치학과를 가려고 했어요.
음,
정치학과를 가려고 했는데 또 가면 거기 가면은 데모한다.
음,
그래서 이제 외교학과라는 정치학과 외교학과 같이 있다 보니까 일단 이름도 이쁘잖아요. 외교학과 들어가서 하다 보니까 조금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 대한 조금 새로운 생각, 그러니까 내가 지난 과거에 이제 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 그 천편일률적인 교육 이런 거와는 다르게 선배들과 이렇게 지하에서 같이 토론도 하고 하다 보니까 세상이 좀 달라 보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원래는 언론사를 준비를 하고 하다가 그 잘 안 맞아가지고 야, 기사만큼이나 더 크게 면을 가져가는 것이 광고다라는 우리 선배, 제일기획 다니는 선배의 또 말에 또 현혹돼서 제일기획을 들어갔어요.
음, 음,
사실은 뭐 광고를 생각해서 들어간 건 아닌데, 어 근데 들어가다 보니까 정말 괜찮은 그 업종이 광고 업종이더라고요. 저도 또 스타일도 맞고.
매력적인 업종이죠. 네.
예, 팔 년 삼 개월을 근무했습니다. 구십구 개월을 근무하고서는 이제 백 개월째부터는 새로운 일, 세 자리부터는 새로운 일을 좀 해보자 해가지고 아이티 기업도 하고 그러던 과정에 정치에 대한 아까 그 권력 분, 분산형 그 개헌 이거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그러면서 어, 청와대를 들어가게 됐습니다.
음, 음.
이천십삼 년.
어, 그럼 지금 대통령 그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 그거는 어떤 대통령 때 하신 거예요?
음, 지금 저 윤석열 대통령 때, 네.
아, 그 지금 행정관이나 아, 행정관은 박근혜 대통령
행정관은 이제 박근혜 대통령 때
음,
때 아까 청와대라고 말씀하셔가지고 그럼 박근혜 정부 때 청와대 행정관을 하셨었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당선 이후에는 인수위나 아니면 국가균형발전위원회 활동을 하셨다는 얘기인 거죠?
청와대, 네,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청와대 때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 탁현민이 될 뻔했던 사람이겠죠, 아무래도.
어, 네.
아,
예, 그러니까 정무에 대한 관심도 있고 이 광고 홍보에 대해서 전문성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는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 캠프에 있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음, 음, 네.
전문가 입장에서 그 행정, 행정관으로 들어가서
예.
음,
원래는 그 소위 말하는 피아이 업무, President Identity 그 관련된 일을 하기로 들어갔는데 윤창중 사건이 터지면서 저를 데리고 갔던 분이 옷을 벗게 돼요.
음, 네. 음,
예, 그러면서 이제 정무적인 일을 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됐습니다.
음. 아, 아, 그,
저는 이력 중에 하나가 이제 특이한 게 제일기획 있을 때 김대중 대통령 이미지 관리 프로젝트를 한 일 년간 했던 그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랑 인연을 가진 게 어떤 정치적 성향 때문이 아니라 본인의 그런 전문성을 정치권에서 이렇게 차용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바-, 인연을 맺게 됐다는 건데, 근데,
네네. 네.
어, 그럼 저 이것도 그럼 궁금해서 한번 여쭤볼게요.
음.
지금 현 정부의 그런 뭔가 대외 언론이라든가 이미지 마케팅, 홍보 마케팅에 대한 부분은 보시면서 어떤 느낌 받으셨어요?
네네.
아니, 그리고 몇 점 주고, 몇 점 주시고 싶은데, 예.
<laughs> 그럴까요, 차라리?
음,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정무와 정책과 홍보, 정무와 정책과 홍보는 서로가 삼위일체가 돼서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조금 그런 면에서는 홍보가 좀, 좀 뭐랄까, 뒤, 너무 뒤따라간다든가, 아, 조금, 조금 별개로 움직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서두가 길면 별로 좋은 점수는 아니야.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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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윤석열 대통령하고는 어떤 인연이 있으셔가지고 그 인수위부터 그 대통령실에서 일을 하시게 된 거예요?
원래는 이천십육 년도 여름쯤에 그 우리 윤석열 고, 대전 고검에 좀 좌천돼서 왔었잖아요.
아, 음,
네네.
근데 서울대 선배다 보니까 그 모임에서 술을 한 잔을 했었죠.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 그 다음 날 아침에 이제 깨서 장문에 또 제가 문자를 보냈더니 또 장문의 문자가 와서 그게 처음 인연이었고, 아, 그러니까 무슨 그때, 왜냐하면 저는 이제 박근혜 정부 때 청와대에 있었잖아요.
음. 뭐라고 보냈어요? 예.
근데 그 박근혜 정부 때에 이분이 좌천됐잖아요.
음, 음, 음,
대단히 좀 미안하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죄송하지만은 하여튼간에 저도 열심히 그 선배님 음, 이해하고 잘 돕겠다.
음, 음,
어, 뭐 이런 거, 뭐 그 가끔 만나서 술 한잔 합시다.
음, 음.
이런 전화, 저 문자를 보냈었죠.
네. 아, 그 술을 여기서 그렇게 꺼내시면 안 되는데.
<laughs> 그 장문의 답은
<laughs>
그거 마찬가지로 아유 충분히 후배, 후배님 음, 정말 열심히 하고 어, 국가를 위해서 정말 좋은 일 했으면 좋겠다.
뭐라고? 음, 음,
요게 첫 인연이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제 친구가 이제 박민식 보훈부 장관입니다. 네, 둘이서 그래서 또 그때도 또 술을 먹었네요.
음.
같이 서울에서 야, 우리 한번 대통령 한번 만들자.
<laughs>
아, 대통령 한번 만들자.
음,
그래서 이분이 이제 검찰총장 그만두고 나서 바로 저하고 이제 박민식 이 둘이 이 나름대로 기획, 어, 전략 이런 것들을 메시지 이런 것들을 그 총장, 전 총장님한테 보냈던, 그러면서 이제 관계가 만들어지고, 그러면서 경, 그 후보 등록하고 경선 캠프가 꾸려지면서 저는 이제 전략기획 팀장으로 그렇게 그 일을 하면서 관계를 맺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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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캠프 활동도 하신 거네요, 대선 기간에?
아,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럼 개사가 뭐 이런 것도 기획 관여하신 거예요?
어, 그거, 그런 거에 대한 이제 반응 모니터링하고 그거에 대한 메시지를 어떻게 가져가고 이렇게 하고, 이제 마지막에 제가 이제 기억나는 거는 어, 광고를 세 편을 제가 기획하고 제작에 참여해서 방영되기도 하고 그랬었습니다.
<laughs> 그건 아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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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예.
그 중구에서 이제 정치를 하신다고 이제 결심을 하신 거예요.
네네네.
예. 근데 사실 중구가 대전의 예전엔 중심이었잖아요. 그 우리 그 예비후보님 학교 다니실 때만 해도 대-, 중구가 제일 뭐 그쵸 그 대전의 중심이었잖아요.
네네. 음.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지금은 상당히 좀 많이 낙후된 도시라고 일컬어져 있죠.
맞습니다.
그 이장우 대전시장이 중구 부흥을 위해서 제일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보문산을 개발하겠다, 보물산 프로젝트 일명 뭐 그런 추진하는데 거기에 대한 우려도 많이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
아, 네. 아, 예, 예.
예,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뭐 보물산, 그러니까 보문산은 기본적으로 중구의 상징이기 때문에 대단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그다음에 우려가 있기, 우려가 있는 건 충분히 아는데 저는 그런 거예요. 정주영 회장님이 그, 그런 말씀 하셨잖아. 해봤어? 해봤어?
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보문산은 한번 아직도 해보지 않았다는 거. 그게 문제가 있지 않나.
음,
그래서 큰 그림을 가지고서 정말 한번 해보면서 해보면서 큰 그림, 세부적인 어떤 그 여러 가지 것들을 좀 만들어가면서 문제를 개선해 나가는 것이 되게 중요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지금 나왔던 계획들, 좀 세부적인 계획이 아무래도 필요하다는 걸 전제로 하셨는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계획 자체에 대한 평가는 어떠세요?
그럼요. 예, 예. 뭐 저는 그러니까 사실 그 계획도 되게 중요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의 주민들 동의와 그다음에 함께 뭔가를 해나가는 그런 어떤 그 실질적으로 하면서 그 뭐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더 중요하지 않겠는가.
음,
아, 계획이란 거는 계획이라는 거는 매우 소중하지만 그 과정과 그 결과를 보면서 가는 그 고쳐가는 그런 것들이 더, 더 중요하다.
음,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 보문산도 중요하지만 저는 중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중앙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중앙로가 어떻게 그 발전의 축으로 만들어지느냐가 훨씬 중요한 문제다. 그러니까 제가 어제도 우리 중구 구민들과 간담회를 좀 했었는데 어, 저는 대전역, 중앙로역, 옛 충남도청 요거를 연결하면 일자형이잖아요.
네.
어, 일자인데 각각 대전역, 중앙로역, 이 충남, 옛 충남도청의 그 앞길, 앞길을 날개를 펼치면은 그래서 연결하면 그게 왕자가 됩니다.
음,
어? 왕자. 그 앞길 쭉쭉
음, 네.
네, 네.
쭉. 그렇게 되면은 왕자형 도심융합특구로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의 매우 중요한 그 공약 중에 하나가 지방시대 특, 특별 전략 중에 하나가 도심융합특구라는 게 있어요. 그거를 왕자형으로 하다 보면 이게 자연스럽게 보문산하고도 연결이 되고 이쪽에 그 목동 중촌동 일대의 신흥 지역과도 연결이 되는 어, 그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이 중앙로가 발전축을 제대로 씨줄과 날줄이 제대로 연결돼서 만들어진다면 중구는 달라진다.
음. 음.
아니, 혹시 <laughs> 이제 윤 대통령이 후, 예비후보 시절에 그 왕자 기획하신 건 아니죠?
저는 거기에 아,
어, 어, 어.
그거 저도, 저도 좀 그거 이제 왕자 언론에서 접하고서 대단히 당혹스럽죠.
아, 갑자기 그게 오버랩이 돼가지고. 네.
어.
예.
<laughs> 근데 취지는 이해는 하는데 그럼 그 안에 뭘 채워넣어요?
음. 아, 그 안에 가장 중요한 거는 우선적으로 중앙로역과 충남도청, 옛 충남도청과의 사이에 저는 금융기능이 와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하죠.
예. 음.
뭐냐? 지금 대통령의 또 공약 중에 하나가 대전에 본사를 둔 지역은행. 이게 대통령의 여섯 번째 공약이에요. 그 지역은행을 어디다 둘 거냐? 오 개 구청 내에, 오 개 구 중에.
음.
또 이것도 둔산과 저기 유성으로 가야 되냐? 아니라는 거죠. 충청은행이 있었던 중구에 왔으면 좋겠다. 음. 또 하나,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이 있습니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이 제가 이제 그 때문에 머리도 깎고 뭐 천막에서 농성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그걸로 이전하는데 음.
그 옮긴다고, 예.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그 위상을 높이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그 기능을 갖고 있는데 거기에 정책 금융을 부여한다는 거죠. 그래서 소상공인 금융, 시장 상인 금융, 한쪽으로 지역은행, 이렇게 되면 금융중구, 인류 금융중구, 금융도시 중구가 만들어지고, 어, 인류 금융도시 중구가 완성되며 거기에서 발전축이 되고, 어, 그게 가장 중요하고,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먹거리라든가 제이 성심당 같은 것을 육성하거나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게 가져가야 될 우리의 전략 아니겠나 싶습니다.
음. 음. 인류금융증. 예. 음, 그러니까 그 안에 금융하고 그다음에 성심당 같은 먹거리를 좀 하고 금융 그, 그 회사 건물이 있다고 해서 그 금융이 발전하는 건 아니잖아요.
저는 금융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일단은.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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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금융 중심지가 되려면은 뭐 런던에 뭐 City of London 이런 데 보면은 여러 금융들이 다 모여 있는 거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금융기관들이. 근데 그런 예를 들어 가지고 신용보증 기금이 거기 하나 있다고 해서 금융의 중심지는 아닌 거잖아요.
예, 예. 예. 음.
그럼 별개인 거잖아요. 근데 얼핏 듣기에는 소상공인진흥공단의 그런 금융 기능을 부, 부여하고 그리고 어, 대전을 대전에 본사둔 지역은행을 하나 만든다고 했을 때 그 두 개만 갖고 금융 중심지로 성장한 건 좀 한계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음.
음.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소상공인 그 진흥공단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금융기능이라고 했을 때는 예를 들면 국채 같은 걸 발행할 수 있는, 어려울 때 예를 오천억짜리, 뭐 일조짜리 국채를 발행한다든가 뭐 이렇게 해서 이 그거 발행할 수 있는 기관이 있으면서 이, 이 기관에 있는 돈이 모든 게 대전 중구로 풀리지는 않겠지만 이게 중심이 돼서 파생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다는 거죠.
음, 음, 음,
어, 그래서 그 기능, 그 금융 기능이 있다면은 그거에 부과되어 있는 뭐 여러 가지 것들, 예?
음.
또 기업도 올 수가 있는 거고 그런 맥락에서는 되게 중요한 또 핵심 발전 축이 될 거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음. 음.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우리 강영환 예비후보님하고 그다음에 이은권 당협위원장님 두 분 정도가 도전을 하시는 건가요? 음.
현재는 그렇게 등, 예비 후보 등록된 분은 두, 저하고 이제 두 분입니다.
음. 예.
네.
두 분 경선하시면은 물론 뭐 출마하신 분들은 다 본인의 승리를 전제로 하지만은 예, 이, 이길 수 있는 전략 경선에서
예, 예. 어, 결국은 아, 우리 이은권 선배님도 굉장히 어, 훌륭하신 분이죠.
<laughs> 예.
여러 가지 경험도 많고 그렇습니다.
음.
근데 정말 요즘 들어서는 뭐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칠십삼 년생 비대위원장 시대에, 시대에 점점점 젊어지고 있고 점점 더 변화에 대한 목마름이 큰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음. 음.
그런 맥락에서 음, 저는 어, 윤석열 대통령을 이제 검찰총장 그만둘 때부터 모시면서 이 정부의 발전 방향 분명히 알고 있고, 그리고 그 일을 같이 하면서 참 많은 그 중앙 정치인들과의 관계를 형성을 했었습니다.
음. 음.
근데 그런 분들을 좀 더 많이 어, 저하고 좋은 관계 유지하면서 정말 지역에, 지역에 그다음에 우리 지방시대 관련된 정책을 입안을 했는데 그, 그 틀을 그대로 대전 중구에다가 이식했나, 이식한다면 그게 나름대로의 대전 발전에 있어서의 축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지 않겠는가, 받아들이지 않겠는가, 플러스 광고회사 갖고 있는 출신에서 어떤 창의적인 발상, 이런 것들이 중구 국민들에게 새로운 힘으로 다가오지 않겠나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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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은권보다 내가 젊고 윤심도 내가 더 가깝다. 네. <laughs> 그 말씀 주신 것 같고
<laughs>
네.
마지막 질문 우리 변호사님 해주시죠.
네.
예.
그 일단 국회에 입성하시게 되시면 뭐 아까 여러 가지 관심사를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의정 활동에 주력하실 것인지 거기에 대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어, 저는 김병준 위원장님을 이제 인수위 때부터 모시면서 어, 같이 이 정부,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지역 균형 발전 전략을 입안을 했습니다. 그 입안된 지방시대 전략을 어, 정말 제대로 풀고 싶어요. 제 현재 이력 중에 하나가 지방시대 연구소 이사장을 하고 있는데 음, 그거 본격적으로 가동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인수위 때 같이 해왔던 정치인들, 학자들, 중앙의 학자들, 공무원들 한 육십여 명이 같이 인재풀이 형성돼서 만들었어요. 그 인재풀과 함께 만들어진 그 여러 가지 전략, 이거를 정말 네트워크로 만들어서 어, 또 국회의원이 되면은 조금은 더 많이 활동할 수가 있는 그런 공간이 생기고 그랬을 때 그 힘을 가지고서 정말 대전과 중구 발전에 그대로 한번 이식을 시켜보고 싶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여러분들 강영환 예비후보 그, 그 오늘 이제 처음 만나셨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그 경선 통과하시고 본선에 올라가시게 되면 그때 또 한번 뵙는 걸로 하시죠.
아유, 네. 네.
<laughs>
아마 또 한번 만날 것으로 믿고요. 그렇게 될 겁니다.
네, 네.